요한복음 이십일 장. 이런 일들 후 예수께서 티베랴 바닷가에서 다시 제자들에게 자신을 보이시니 이런 모양으로 보이시더라. 거기에는 시몬 베드로와 디두모라고 하는 도마와 갈릴리 카나 사람 나다나엘과 세베대의 아들들과 주의 다른 두 제자들도 함께 있었는데, 시몬 베드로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나는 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니 그들이 그에게 말하기를 우리도 너와 함께 가겠노라 하고 나가서 즉시 배에 오르니라. 그들은 그날 밤 아무것도 잡지 못하더라. 이미 아침이 되었는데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 계시나 제자들은 그분이 예수신 줄 알지 못하더라. 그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자녀들아, 너희에게 먹을 것이 있느냐고 하시니 그들이 대답하기를 없나이다 라고 하더라. 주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러면 찾으리라 고 하시더라. 그러므로 던졌더니 고기 수가 많아서 그물을 끌어올릴 수가 없더라. 그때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제자가 베드로에게 말하기를 주시다 라고 하니 시몬 베드로가 웃옷을 벗은 채로 있다가 주시다 라는 말을 듣자 어부의 겉옷을 걸치고 바닷속에 뛰어들더라. 다른 제자들은 작은 배로 왔는데 육지에서 그리 멀지 않은 이백 큐빗쯤이므로 고기가 든 그물을 끌고 왔더라. 그리하여 그들이 육지에 닿아서 보니 거기에 숯불이 있고 그 위에 생선이 놓여 있으며 빵도 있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방금 잡은 생선을 좀 가져오라 고 하시더라. 시몬 베드로가 배에 올라가서 그물을 육지로 끌어올리니 큰 고기들로 가득 찼는데 일백쉰세 마리더라. 그렇게 많았으나 그물은 찢어지지 아니하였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와서 먹으라 하시니 그가 주신 줄 아는 고로 제자 중에 아무도 감히 누구시니이까 라고 묻는 자가 없더라. 그때 예수께서 오셔서 빵을 집어 그들에게 주시고 또 생선도 그렇게 하시니라. 이것은 예수께서 죽은 자들로부터 살아나신 후에 이제 제자들에게 세 번째로 보이신 것이라.
그리하여 그들이 식사를 마쳤을 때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말씀하시기를 요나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고 하시니 그가 주께 말씀드리기를 주여, 그러하옵니다. 주께서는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아시나이다. 라고 하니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어린 양들을 먹이라 고 하시니라. 주께서 그에게 두 번째로 다시 말씀하시기를 요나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고 하시니 그가 주께 말씀드리기를 주여, 그러하옵니다. 주께서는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아시나이다. 라고 하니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내 양들을 먹이라 고 하시니라. 세 번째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요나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고 하시니라. 주께서 그에게 세 번이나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고 하시니 베드로가 상심하더라. 그리하여 주께 말씀드리기를 주여, 주께서는 모든 것을 아시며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아시나이다 라고 하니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내 양들을 먹이라 고 하시니라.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네가 젊어서는 너희 허리띠를 스스로 두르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어도 늙으면 너희 팔을 벌리고 다른 사람들이 띠를 둘러주며 또 원치 않는 곳으로 너를 데려가리라 고 하시더라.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것인지를 예시하심이라. 주께서 이 말씀을 하신 후 그에게 이르시기를 나를 따라오라 고 하시니라. 그때 베드로가 돌아보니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제자가 따라오는 것을 보았는데 그는 또한 저녁 먹는 자리에서 주의 가슴에 기대어 주여, 주를 배반할 자가 누구니이까? 라고 묻던 자더라. 베드로가 그를 보고 예수께 말씀드리기를 주여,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나이까? 라고 하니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한들 그것이 너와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라오라 고 하시니라.
그리하여 이 말이 형제들에게 퍼지니 그 제자가 죽지 아니하리라는 것이더라. 그러나 예수께서는 그가 죽지 않을 것이라고 말한 것이 아니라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한들 그것이 너와 무슨 상관이냐고 한 것이더라. 이런 일들을 증거하고 또 이런 일들을 기록한 제자가 이 사람이라. 우리는 그의 증거가 참된 줄을 아노라. 예수께서 행하신 다른 많은 일도 있으니 만일 일일이 기록된다면 세상 그 자체에라도 기록된 책들을 둘 수 없으리라고 나는 생각하노라. 아멘. 하루 한 장 요한복음, 요한복음 이십일 장. 그리하여 그들이 식사를 끝마쳤을 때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말씀하시기를 요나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고 하시니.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 진실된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라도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것을 기다릴 것입니다. 그런데 그 기다림이 좋으면서도 한편으론 두렵습니다. 세상 고통 다 던져버리고 우리 주님을 만난다는 것이야 얼마나 좋겠습니까만, 그리스도의 심판석에서 책망이나 받지 않을까 걱정하는 게 솔직한 심정입니다. 이와 비견될지 모르겠지만 베드로의 심정이 조금은 그와 같지 않았을까 합니다. 베드로는 지금 예수님 앞에 두려운 마음으로 앉아 있습니다. 주님을 만나서 좋으면서도 주님의 입에서 무슨 말이 떨어질지 초조하기만 합니다. 사실 이 장면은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을 만나신 세 번째 장면입니다. 앞서 이십 장에서 도마가 없는 자리에서 한 번, 도마가 있는 자리에서 또 한 번, 그리고 이번에는 갈릴리 바다에서. 두 번째 만남이 부활하신 지 팔 일 후였고 제자들이 갈릴리로 가는 시간까지 감안하면 대략 처음 뵌 지 열흘은 족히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그 열흘 동안 아무것도 해결된 게 없습니다. 다른 제자들과 달리 베드로는 주님을 부인했다는 엄청난 수치가 있었는데 주님은 두 번의 만남에서 그것에 관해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셨던 것입니다. 그 기간 동안의 초조함을 무엇으로 설명할 수 있었을까요?
그 침묵의 무게를 어찌 상상할 수 있을까요? 결국 주님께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이번에도 먼저 나타나신 분은 주님이셨습니다. 밤새도록 바다에서 허탕치고 돌아오는 제자들을 주님께서 맞으셨습니다. 그리고 아무 말 하지 못하는 베드로에게 먼저 물으십니다. 너 나를 사랑하니? 여기 이 사람들보다 더. 그리고 이어지는 이야기는 우리가 잘 압니다. 베드로는 그렇다고 고백했고 이러한 대화는 세 번 이어집니다. 세 번 배반한 베드로를 세 번 책망하셔도 부족할 텐데 주님은 세 번 모두 사랑으로 이끄십니다. 이 세 번의 질문이 무슨 의미인지 알았든 몰랐든 베드로는 매우 두려웠을 것입니다. 저 같으면 이 세 번째 질문에서 무릎을 꿇고 고개를 푹 숙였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주님의 말씀은 여전히 사랑이셨습니다. 이 못난 제자에게 주님과의 사랑을 상기시키는 것, 그것뿐이었습니다. 갈릴리 바다에서 처음 부르심 받았을 때 그때 주님은 베드로에게 사람 낚는 어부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갈릴리 만남에서 양떼를 먹이라는 임무를 맡기셨습니다. 임무를 저버린 제자에게 더 큰 임무를 맡긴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분의 부르심을 후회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다 아십니다. 베드로가 배반할 것을 아시면서도 그를 부르셨던 주님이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베드로를 끝까지 사랑으로 이끄셨습니다. 그 자리에서 왜 하필 사랑이라는 화두를 꺼내셨는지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할 일입니다. 사랑이 전부가 아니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으나 아닙니다. 사랑이 전부입니다. 수많은 사역들을 행해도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지 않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주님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를 지셨기 때문입니다. 주님을 만날 때 주님은 여전한 사랑으로 우리를 맞으실 것입니다. 우리도 마음에 사랑을 가득 담아 만나기 원합니다. 지금도 그 사랑으로 모든 걸 행하기 원합니다.